Yeah.
عندي عالي.
이스라엘군이 하마스의 본거지인 가자지구를 향해 백린탄을 터뜨렸다는 주장이 영상과 함께 제기됐습니다. 하마스에 우호적인 것으로 알려진 이란의 이슬람혁명수비대는 11일 소셜미디어에 영상을 올려 가자지구와 레바논 남부가 백린탄 폭격을 받았다고 규탄했는데요. 수많은 불꽃 입자가 지상에 떨어진 뒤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는 영상을 보면 영락없는 백린탄 공격 현장입니다. 백린탄은 무분별한 민간인 살상 우려 탓에 전쟁 중이더라도 국제법상 사용이 엄격히 제한됩니다. 백린탄이 흩뿌리는 백린 입자는 장기까지 파고 들어가는 성질이 있어 피폭자는 피부를 도려내야 생존할 수 있죠. 국제사회 비판까지 감수하려는 이스라엘군의 작정한 듯한 대응인데요. 사실 가자지구는 나흘 동안 이어진 이스라엘군 공습으로 이미 쑥대밭이 됐습니다. 이스라엘군은 7일 아침 공격을 받은 뒤 그날 저녁 철검 작전을 개시하겠다고 선포했죠. 철검 작전은 하마스의 알아크사 홍수 작전에 대한 응답으로 정규군과 예비군 수십만을 동원해 가자지구로 이동하고 전투기 수십 대로 공습을 시작하겠다는 의미인데요. 작전 개시 후 이스라엘군은 군사기지부터 대원 숙소, 자금을 지원하는 은행 등 가자지구에서 하마스와 관련된 건물이라면 모조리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3일 동안 퍼부은 포탄만 수천 톤에 달하죠. 하마스는 이에 맞서 자신들의 전공을 알리며 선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11일 소셜미디어에 이스라엘 국경을 뚫은 과정을 고스란히 담은 영상을 올렸는데요. 하마스는 드론으로 감시 타워와 통신 기지국, 원격 기관총을 모두 폭파하고 불도저로 펜스를 밀어 이스라엘에 사실상 무혈 입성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부실한 초기 대응을 공개하며 공습으로 위축될 아랍권 우호 국가와 조직을 규합하려는 모양새입니다.